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 남자는 왜 엄마를 닮은 여자를 좋아할까입니다. 내가 설마, 잠시 우리 엄마 안 돼! <clears throat> 여러분, 인생 내 맘대로 안 돼요. 우리의 인생은 아시죠? 굉장히 다양한 여러 가지 조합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뭐 어때요? 내가 사랑하는 우리 엄마. 물론 <clears throat> 조금 내가 원하는 대로 생기진 않았다고 하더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내가 고를 수가 없어요. 아무튼 남자는 왜 엄마를 닮은 여자를 좋아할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잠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나는 전혀 그런 사람 아닌데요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알든 모르든 간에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정말 대부분의 남성들은 무의식적으로 어머니와 유사한 외모의 여성에게 끌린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에요. 취향 문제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같은 그러한 정신분석 이론과도 분명히 달라요. 이것은 유사성 이론 그리고 진화심리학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우선 우리는 익숙한 것에 끌립니다. 매력과 관련된 많은 문헌들을 보게 되면은 매력과 그리고 익숙함 사이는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심리학에서도 우리는 익숙한 것에 끌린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것을 제가 앞에서 한번 이야기한 유사성 이론이라고 불러요. 쉽게 말해서 나와 비슷한 사람을 좋아하는 경향을 뜻하는 겁니다. 아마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같은 지역 출신의 사람과 대화가 잘 통한다. 아니면 나와 비슷한 취미를 가지고 있는 이성에게 끌린다. 혹은 나의 어떠한 말투라든가 억양이 비슷한 사람이 나는 정말 편하다. 이런 현상이 연애에서도 똑같이 나타납니다. 어머니는 남성이 태어나서 가장 처음 접하는 여성이죠. 그러니까 어머니의 얼굴, 목소리, 행동 패턴이 가장 익숙한 여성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무의식적으로 어머니와 닮은 여성을 만나면 편안함과 친밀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익숙함이 곧 매력으로 작동합니다. 심리학자 벤자민 바트의 연구를 보게 되면 남성들이 무의식적으로 어머니의 얼굴 특징과 유사한 여성에게 높은 매력을 느낀다는 사실을 밝혀냈죠. 남성들이 어머니와 닮은 여성을 선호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심리적 안정감을 들 수가 있죠. 익숙한 것이 가장 안전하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위험을 피하고 안정적인 환경을 찾는 존재입니다. 낯선 것보다는 익숙한 것이 더 편하고 안전하죠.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도 자주 가는 카페도 익숙한 곳이 대부분입니다. 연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어머니와 유사한 얼굴형, 표정, 목소리 톤, 냄새, 심지어 몸짓까지 이 모든 것이 무의식적으로 남성에게 편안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여러분, 재밌는 게 뭐냐면요. 2018년도 미국의 한 연구를 보게 되면 남성들은 어머니와 닮은 여성을 보면 스트레스 수치가 낮아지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남성들은 어머니와 닮은 여성에게 감정적으로 더 쉽게 끌린다는 말이죠. 이 여자와 있으면 왠지 모를 편하다라는 느낌이 들어. 그러면 자연스럽게 호감이 형성됩니다. 결국 사랑의 본질은 익숙함에서 시작된다고 볼 수 있는 대목이죠. 그래서 어머니와 닮은 여성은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고 당연히 그 관계가 오래 지속될 가능성이 높겠죠. 오래 지속되는 관계는 당연히 생존과 번식에 유리합니다. 결국 남성의 유전자는 더 효과적으로 전달되겠죠. 그럼 구체적으로 남성이 어머니와 닮은 여성에게 끌리는 그 요소가 있을 것인데 과연 그것이 무엇인지 잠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얼굴 형태와 그리고 뼈 구조예요. 연구에 따르면 남성들은 어머니와 유사한 얼굴 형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둥그냐, 갸름하냐, 아니면 뭐 어떤 특정한 그 턱선을 가지고 있느냐, 이러한 여성에게 더 높은 매력을 느낍니다. 결국 남성의 사랑은 익숙함에서 시작됩니다. 사실 모든 매력은 익숙함에서 시작된다라고 말할 수 있죠. 상대방 이름 석자만 들어도 괜히 스트레스가 쌓이고 몸에서 두드러기가 나는데 거기에서 무슨 매력이니 호감이니 그러한 사랑의 감정이 어떻게 피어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따라서 여성분들, 이제 남자를 공략하려면 그 사람의 익숙한 패턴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